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요나의 표적이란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같이 읽죠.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어, 요게 그 세례 요한이 한번 갇혀 있었죠. 어, 결국은 풀려나지 못하고 목이 잘려 죽고 말았죠. 근데 옥에 갇혀 있을 때 그 세례 요한이 예수가 자기가 선포했던 식으로 어, 기다렸던 메시아일까라는 이 의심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 이유는 어, 그가 그리고 있던 그 메시아의 그 기준의 오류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어, 당신이 우리가 기다렸던 그 메시아라는 그 표적을 좀 구한 적이 있었죠. 그때 예수님이 어, 요렇게 얘기를 하세요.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는 그 이사야서 삼십오 장의 그 말씀을 이제 인용하시면서 지금 구약에도 이미 메시아 시대의 증거물, 표적이 이렇게 예언돼 있던 것처럼 그거 그대로 지금 이 표적이 드러나고 있지 않니? 뭐 맹인이 다시 보게 되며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표적이더냐? 그 구약에 있는 그 기준으로 좀 바라봐. 즉 네가 그리고 있는 너의 잣대로 메시아의 표적을 들이대지 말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그 기준으로 바라보고 이해 안 되면 멈춰서서 묵상하고 고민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 줄 텐데 왜 그렇고 그러고 있니? 이렇게.
자, 유대인들이 메시아에 대해 기대했던 표적은 이런 게 아니었어요. 신기한 일이죠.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앞으로 등장할 메시아를 지금 얼마나 대망하고 있었어요. 이, 이, 이 당시만 해도. 그걸 촉발했던 사람이 이제 세례 요한이었죠. 그 구약은 세례 요한, 엘리야가 엘리야를 보내겠다는 것으로 끝나고 신약 그 첫 출발도 엘리야, 즉 세례 요한이 와서 아비를, 자식이 아비의 마음으로 이렇게 돌리는 일, 즉 회개하는 마음을 이렇게 일으키는 일을 했죠. 그러니까 메시아에 대한 이 대망이 지금 코앞에 와 있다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완전히 매료가 돼가지고 그 광야까지 나가서 그의 설교 듣고 회개, 이 회개를 위한 세례도 받고 막 그랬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이게 무르익었어요, 그냥. 그리고 예수님이 확 등장했거든. 뭐 그냥 진공 상태에서 예수가 나타난 게 아니고 뭐 분위기를 다 잡았어, 그 사람이. 근데 문제는 또 뭐냐 하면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 잣대, 에, 여기서 이제 그들이 성경을 제대로 알고 있는 자냐 아니냐가 이제 드러나요. 세례 요한까지 흔들렸을 정도면, 어, 그러니까 그들의 그 메시아에 대한 잣대, 즉 표적이죠, 표적. 그 메시아의 표적은 모세가 보여줬던 표적이에요. 어, 그러니까 출애굽을 성취한, 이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사백 년이 넘도록 남의 나라에서, 그리고 그 당시 노예로 있었던 자들, 뭐 총이나 뭐 있으면야 뭐 핵무기나 이렇게 탈취 그런 것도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에요. 그 애굽은 당시 최강대국이었고 거기서 그냥 뭐 한 이백만 명 그 노예 그 관리하는 건 뭐 너무나 쉬운 일이죠. 근데 그걸 이뤘다니까요. 그게 모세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라는 표적이었죠. 그리고 지금 자기도 로마에 압제받고 찢어지게 가난하고 그냥 그들이 죽이면 죽임당하고 정말 인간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이 이제 이 약속 하나 붙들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가 등장하고 이제 메시아라고 주장하고 뭐 좀 잠깐 이렇게 뭐 태풍 같은 게 벌어지니까 사람들의 관심사가 되고 확인하고 난리가 아니죠. 사람들은 이제 뭐 욕망으로 이제 예수를 뭐 필요한 거 없고 뭐 이런 걸 했는데, 이 신학자들 된 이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뭐 이런 사람들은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제 분석을 했을 거 아닙니까? 모여가지고 회의하고 잣대들이 되고. 근데 천편일률적으로 이 육신의 눈으로 이 자, 성경을 이제 이해한 거예요. 뭐 오늘날도 뭐 똑같은 일이죠.
내 삶을 바꿔주지 못하는 메시아가 뭔 메시아야? 늘 이거 하나 가지고 울고 먹어요. 지금 나의 삶도 바꾸지 못하는 그리스도라면 뭐하러 예수, 그런 예수를 믿냐? 내가 봐, 내가 이 부자 됐잖아, 나 이 섬놈인데. 이 한마디에 다 끝나버려요. 이 실용주의 이, 이거 하나에. 그 당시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옥에 갇혀 있다니까요. 확신해서 이게 못할 소리 그냥 막 해버린 거예요, 이제. 아니, 눈앞에 그 이천 년이 넘도록 천오백 년이지. 소망했던 그 메시아가 지금 왔대. 하나님의 성령이 깨닫겨주고. 그 확신 속에서 이제 막 나갔던 거예요. 그 감옥에 갇혀도 이제 끄떡 없었는데 시간이, 시간 앞에 장사 없다고. 아니, 이 예수라는 자가 아무것도 안 해. 방문도 일절 안 해. 어, 이렇게 냉랭해. 돌아버리지 않겠어요? 지금 죽겠는데 내 삶이. 쳐다보지도 않아. 얼마나 야속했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헷갈려버려. 당신이 그 사람이요? 할만하죠. 이거 이해가 되죠. 지금 내가 죽겠는데 내 가족을 보더라도 정말 이건 말이 아닌데 늘 이런 고민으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자, 유대인이든 세례 요한이든 문제는 단 하나. 자기들의 잣대와 성경이 말하는 잣대가 일치하지 않는 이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그, 그들의 문제는 그 모세의 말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예요. 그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앞으로 나와 같은 선지자가 등장할 텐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제 계속 이제 그 선지자가 누굴까? 나와 같은 선지자를 어떻게 해석했냐 하면 모세와 같이 출애굽을 일으킨 우리들의 육의 문제를 해결해 줄 메시아로 해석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끝이지 뭐 이제. 그것만 잔뜩 그냥 주구장창. 그리고 그 잣대를 가지고 예수에게 아무리 들이대봐. 그 나와 같은 선지자가 뭘까요?
이 모세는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낸 그런 부름이 아니고 율법을 전하는 자로서의 부르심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모세 하면 율법과 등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율법은 정죄하는 율법이에요. 그 고린도후서 삼 장만 보더라도 너무나 명확한데 이들이 그 정죄하는 율법을 보지 못하고 복주는 율법으로 간주를 했으니 초장부터 단추 잘못 끼고 그 잘못된 옷을 입고 하니 뭐가 안 맞아도 계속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율법을 뭐 하러 왔다? 완전하게 하러 왔다. 율법의 완전함은 율법의 정죄를 받고 죽이는 그 일을 하러 왔다는 거예요. 주님은 자 이제 본문으로 와서 이십구 절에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이렇게 나오죠. 아, 제대로 표적을 이해하고 그 구절을 들이댔고 그리고 예수가 와서 하는 것을 댔다면 맞아라고 했겠죠. 근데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고 멋대로 잣대를 들이대고 예수와 대본이 안 맞아. 그래서 건축자들이 버린 돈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악한 세대. 뭐가 악한 세대? 이제 좀 정의 내릴 수 있겠죠. 그렇지. 성경을 지 멋대로 해석하고 지 멋대로 잣대를 들이대고 이게 구원의 길이야. 이게 복음이야. 이걸 보고 악한 세대를 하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들 성경을 그냥 이렇게 눈에 툭 떠오른 대로 본능적으로 육신의 눈으로 하는 그 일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저도 청년 때, 젊었을 때 되게 늙은 저렴 <laughs> 얘기하지만 <laughs> 그래도 육십이 됐으니 젊었을 때라고 말할 만하죠. 그 젊었을 때 성경은 다 육의 눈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 이 설교하기가. 동사만 찾으면 돼. 그 동사가 눈에 확 들어와요, 굵은 글씨로. 거기다 살만 붙이고 하면 와, 설교 멋있게 하네, 은혜가 넘쳤어요. 이런 소리 자주 들었어요. 너무 쉬운 거야, 그냥. 그 뻔해, 그냥 설교하기가.
그들을 향해서 주님은 악한 세대다, 뭐 음란하다 이렇게 표현했죠. 다른 구절에서는. 음란하다라는 것은 자기 욕망에 붙들려 있다 이 소리예요. 뭐 다 우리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내 욕망에 그걸 이루고자 정말 몸부림치고 눈 뜨고 눈 감기 전에 얼마나 우리가 하루 종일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늘날 나타나신다면 오늘날 이 기독교를 향해서도 동일한 얘기 하시지 않겠어요? 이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잘못된 표적을 이렇게 자기 멋대로 자기들이 그 이게 그리스도야 해서 막 선포하는 목사들의 설교 들어보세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리스도하고 전혀 다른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고 선포하죠. 천국도 성경에서 단 한 번도 얘기하지 않는 그 이상한 천국을 들이대고, 거기는 여러분들의 눈물이 없는 곳이고 병도 안 걸리고 뭐 그게 성경이 얘기하는 천국 아니에요. 그냥 이 땅에서 나쁜 거 다 제외한 좋은 것만 있는 그냥 자기들의 그런 그런 설교를 듣고 그냥 아멘하고, 주님은 이들을 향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하나밖에 보일 표적 없대요. 그게 요나의 표적입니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뭐라 그러냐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그 세대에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나가 선포한 그 심판의 말이 있죠. 죽어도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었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가버렸죠. 그걸 중간에 막아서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습니다. 물고기 뱃속이라 뭐 하면 그 만화에 전에 보니까 그 뭐 호수 같은 거 물까지 있고 거기서 그 촛불 켜놓고 그 아주 그냥 유유적적한 무슨 뭐 오아시스 같은 걸 만든, 아니 뱃속에 뭐가 있어요, 위장에. 그래서 햇빛 가지고 씨름한 거예요. 근데 그, 그 고통 속에서 예, 음부를 경험하죠. 그래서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고 어, 이제 언약한 대로 가요. 거기서 어떤 선포를 한 줄 아세요? 진짜 불성실의 극치를 이룬 전도를 했거든.
음, 하여간에 그 요나가 선포한 그 심판의 말에 그 놀랍게도 니느웨 사람들이 전체가 회개한 일이 벌어져요. 자, 이들의 회개가 요나가 하나님이 보내란, 보낸 선지자라는 것을 입증하는 표적이 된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요구한 것 역시 회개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율법 행함의 의를 붙들고 있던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들을 리가 없죠. 아니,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의인의 그 삶의 그 자리에 서고자 노력했고 그것이 자기들에게 구원의 길이 따로 있었는데 뭐 예수님이 말한 그게 와, 이게 가당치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철저하게 거부했죠. 그건 남들에게나 해당되는 거예요. 죄인들이나 세리들이나 이방인들에게나 해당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불쾌한 거예요. 이 회개라는 단어를 쓰는 예수나 뭐 세례 요한, 그러니까 그 세례 요한의 말이나 예수의 말 듣고 회개한 자들은 전혀 다른 자들이에요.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죠. 즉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들에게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나약한 예수가 입증된 거예요. 아니라는 게. 그러나 예수의 말을 듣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예수의 십자가는 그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뺄 수 없는 아주 너무나 확실한 표적이 된 거예요. 자, 유대인들이 인정했던 그 예수의 한, 단 하나의 표적이 있었죠. 오병이어입니다. 그 다른 어떤 뭐 병들을 고치고 맹인을 고치고 이거는 자기들에게 와닿지가 않아요. 근데 오병이어 이 표적만큼은 이건 자기들의 실제적인 그 삶과 이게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임금 삼고자 했던 거예요. 그건 인정했죠. 근데 예수님이 어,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먹고 배부른 것, 육의 만족 때문이지 하늘의 표적으로 보지를 않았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예수님, 예수님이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들이 생명이 주어지지 않을 거야, 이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육의 것을 추구하고 뭐 그게 모세처럼 출애굽을 시키든 로마에서 번영을 뭐 이렇게 벗어나가 해서 세계 최강대국이 다 그게 육에 속한 거예요. 이 땅과 함께 아무 의미도 없어질 그 헛된 썩어질 것들을 구하고 있는 그들에게 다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 날 먹어. 이게 와닿기는 하겠어요? 자, 이런 예수의 말에 그들 모두 실망했고 예수에게 등을 돌려버렸습니다.
예수의 피가 그들에게 표적으로 다가오지 못했던 겁니다. 그 이유는 딱 하나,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불의한 자라는 것에 대해서 눈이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자, 여기서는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비교가 돼요. 무엇보다 더 큰 일을 못 알아본 그들이 정죄를 받을 거야. 이제 이런 식이에요. 어, 자, 심판 때 남방 여왕, 이거는 이제 열왕기상 십 장에 등장하는 그 예루살렘의 그, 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땅 끝, 뭐 땅 끝이라고 해요. 그, 그, 뭐 좀 과장된 표현이지만 그 먼 거리, 먼 나라에서 그 솔로몬을 직접 만나서 그가 얼마나 지혜로운 자인가를 한번 시험해보고자 왔던 스바 여왕을 말하죠. 그 남방 여왕이 심판 때 일어나 유대인들을 정죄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스바 여왕을 감동하게 한 그 솔로몬의 지혜가 아무리 탁월하다 해도 그 지혜는 어디에 속한 지혜? 이 땅에 속한 지혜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지혜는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지을 생명에 속한 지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생명에 대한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던 유대인들이 마지막 심판의 날에 고작 솔로몬이 보인 지혜를 듣고자 땅끝에서 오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던 스바 여왕에 의해 정죄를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자의 결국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러니 예수의 말을 알아들을 귀가 주어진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또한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유대인들을 정죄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전도에 회개했던 자들인데 요나가 어떤 전도를 했냐 하면 너무나 허접해요. 그리고 요나서 삼 장에 이제 그 전도 한 게 나오죠. 이제 하나님께 호되게 이제 붙들려가지고 이제 살려달라고 하고 그 조건이 이제 가서 이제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토록 가기를 거부했던 니느웨까지 가서 전도를 하긴 했는데 그, 그 삼 장 삼 절을 보면 선, 좀 설명이 돼 있어요. 니느웨가 얼마나 큰 성읍인지 삼 일을 걸어야 되는 거리다가 이렇게 설명이 돼. 그걸 왜 설명했냐면 요나가 얼마나 불성실하게 했는지를 하기 위해서 여전히 내키지도 않은 거예요. 이런 선지자가 있다니까요. 아니 삼 일을 돌아야지. 단 하루만, 그것도 그냥 시답지 않게 다 죽어라 <laughs> 뭐 이렇게 아주 내키지도 않은 그 전도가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이제 유대인들과 비교되죠? 유대인들은 어떤 전도를 받았어요? 예수에게서? 그것과 비교될 수 없는 큰 전도를 하신 분이거든요. 그 예수의 전도에 회개하기를 완강히 거부한 그들을 그 허접한 요나의 전도에 회개했던 이 니느웨 사람들이 심판 때 일어나 그들을 정죄할 거다. 자, 유대인들이 예수의 전도를 거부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영적 처지가 어떤지를 전혀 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의 전도에 그 열매를 맺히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경건한 삶과는 전혀 상관없었던 세리들, 죄인들, 병자들, 이들이 회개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율법을 열심히 지켜 행하며 경건의 삶에 힘썼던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정죄하는 예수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건강함, 즉 그들의 자기의가 그들의 구원의 기회를 영원히 놓치는 도구로 작용했던 겁니다. 육신에 속하여 정욕을 쫓아 한평생 자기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신의 실상을 보는 눈이 주어지, 주어져 있지 않은 것이 저주입니다. 그러나 그 보는 눈이 주어져서 자신의 불의한 모습에 애통하고 탄식하며 하늘의 긍휼을 구하는 자들이 오히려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세상은 그들을 실패자, 죄인이라 규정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천국의 상속자 되게 하십니다. 이들에게 표적은 예수의 십자가 하나뿐입니다.